안녕하세요. 네, 신현식 파트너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경제tv 대표 파트너 신현식 파트너입니다. 아, 오늘 주제는 S&P 오백 네, 십 퍼센트 조정 임박, 투자자 패닉, 네, 대응 전략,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S&P 오백 지수가 지금 네, 거의 십 퍼센트 조정이 나타나고 있죠. 어, 오늘 영상에서는 왜 이렇게 시장이 이렇게 반응하는지 알아보고요. 그거에 대한 투자 전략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면 S&P 오백이 지금 최근 이 주 동안에 오 퍼센트 이상 하락했죠. 네. 어, 이거는 이제 관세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미국의, 어, 대중국 관세가 매겨지고 나서 중국이 추가적으로 보복 관세를 하면서, 어, 경기 둔화 우려감이 상당히 커지고 있다. 뭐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미국이 삼 일 대중관세 삼십사 퍼센트를 확정을 했어요. 네. 그래서 중국도 미국 제품에 대해서 삼십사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 네. 치고받는 거죠. 그래서 미국과 중국이 관세를 통해서 무역전쟁. 네. 이것 때문에, 어, S&P 오백이나 다우나 나스닥이 급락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내용을 좀 보게 되면요. 어, 중국은 사 일날 미국산 제품에 삼십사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했다. 여기서 희토류에 대한 수출 통제도 조치를 내렸다. 미국 군수기업의 열여섯 개도, 어, 이중도 군수용 민간용으로 쓸 수 있는 물품의 수출 금지 역시 단행했다. 그러니까 아마 이제 <clears throat> 월요일 날 시장이, 국내 시장이 시작하게 되면, 어, 희토류 관련주들이 좀 급등할 가능성이 있고, 네, 국내 시장은 오전에 좀 급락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어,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중국의 맞불 대응 때문에, 어, 지금 S&P 오백 지수가 이틀 만에 십 퍼센트 넘게, 어, 하락을 했고요. 어, 뉴욕 증시는 시가총액이 육조 육천억 달러, 우리나라로, 어, 합치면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게 되면, 어, 구천육백사십이조, 거의 일경에 이르는, 어, 시가총액이 없어졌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또 문제가 되는 게 또 보시면 이제 안전자산 쪽도 가격이 이제 빠지고 있습니다. 예, 금이라든가 비트코인 가격도 좀 하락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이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좀 늘어나고 있어요. 에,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네, 시장은 어, 빠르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은 좀 제한적이긴 하지만, 어, 그래도 추가적으로 뭐 S&P 오백이 지금 십 퍼센트 이상 빠지면서 추가적으로 또 이렇게 급락할 가능성도 좀 제한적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저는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만 육천사백 포인트가 좀 저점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 만 육천사백 포인트를 좀 이탈하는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이제 나스닥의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이제 저는 만 육천사백 포인트가 저점으로 봤는데, 어, 지금 이제 종가상에 만 오천오백 포인트까지 좀 빠졌고요. 네. 어, 일단은 추가 하락 가능성은 분명히 상존하고 있긴 하지만, 어, 주가 자체는, 어, 지금 이틀 동안에 십 퍼센트 이상 빠진 것만큼 추가 하락 가능성은 상당히 좀 제한적이지 않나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네. 어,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알에스아이라든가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음, 과매수권에 좀 와 있기 때문에, 어, 기술적 반등 구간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건 뭐냐? <clears throat> 현금 비중을 확대한다. 네, 이미 좀 늦었죠. 네, 현금 비중 확대는 좀 늦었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경기방어주, 네, 우리나라의 경기방어주, 통신주라든가, 어, 주가 하락할 적에 이런 주식들, 뭐 그런 것도 좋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코카콜라라든가, 어, 에이티앤티 뭐 이런 것들 좋은데, 어, 일단은 제가 봤을 적에는 거의 대부분이 이제 현금을 안 갖고 계실 걸로 보이기 때문에, 어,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더라도, 어, 지금은 좀 존버를 하셔야 됩니다. 네. 저는 일단은요, <clears throat> 어, 이게 그 관세에 대한 악재 때문에 빠진 건 맞긴 한데 너무 과하게 빠졌다. 네. 어, 밑꼬리도 안 달고 그냥 흘러내렸기 때문에, 어, 충분히 V자 반등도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좀 보여져요. 음, 그래서 지금 미국 주식을 좀 갖고 계신 분들은 네, 지금 이 급락할 적에 매도하기보다는 조금 버티셔갖고 만 칠천 포인트 이상, 네, 만 칠천 포인트 이상권에서 비중을 축소하고 지금은 일단은 보유를 하셔야 돼요. 어, 제가 봤을 적에 이제 관세 부과 때문에 거의 우리나라 돈으로 일경이라는 돈이 시가총액이 날아갔는데 그만큼 큰 악재인가 라는 부분은 다시 한번, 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시장이 급락을 해서 내일 우리나라 시장도, 어, 영향을 받겠죠. 네. 다시 전저점에서 아마 개파락, 전저점 라인 때까지는 개파락해서, 어, 시가 출발할 건데, 아, 버티셔야 돼요. 음. 네, 아마 이제 시가가 안 좋을 겁니다. 근데 이제 미국 대비해서, 어, 미국만큼은 오 퍼센트 이상 빠질 거냐, 뭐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제 내일 월요일날 시장이 많이 빠지면 한 이 퍼센트 정도? 네. 그 정도 좀 하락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어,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오늘 꼭 명심하셔야 될 거는, 어, 미국은 너무 과하게 빠졌다. 그래서 두렵긴 하지만 정리할 필요 없습니다. 손절하고 정리하는 거는 만 칠천에서 만 팔천 포인트입니다. 내일 국내 시장에서도 개파락해서 네, 이 퍼센트 이상의 개파락해서 출발할 것으로 보이지만, 어, 제가 봤을 적에는, 어, 미국처럼 엄청나게 급락하지 않는다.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원달러 환율도, 어, 하락하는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관세가 중국이 관세를 부과를 했고 우리, 아니, 미국도 부과했죠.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나라는 이제 반도체 관세가 얼마만큼 매겨질지 뭐 그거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미 현실화된 악재는, 어, 추가적으로 네, 시장을 엄청나게 하락시키기는 힘들지 않을까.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네, 미국 시장이 급락했다고 해서 내일 시초가에 네, 매도하거나 그러지 마세요. 무조건 기술적 반등을 기다리시는 전략입니다. 감사합니다.